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가 회동을 갖습니다. 여야 정이 다시 한자리에 앉기까지 무려 오백육십육 일이 걸렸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오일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 첫 회의 이후에 무려 일 년 육 개월 만입니다. 이십 대 국회가 극한의 대치로 <clears throat> 치달으며 대화의 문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대통령의 제안으로 오랜만에 여야정이 다시 만나게 됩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미증유의 경제 위기가 닥쳐오고 있습니다. 오늘 회동은 비상 상황에서 만나는 자리인 만큼 위기 극복을 위한 초당적 대화와 협력을 기대합니다. 오늘 회동을 계기로 상생과 협력의 정치가 활짝 열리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번 총선의 민심은 새로운 국회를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시대에 맞지 않은 관행, 관행과 폐단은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개원 법정 시한을 어기는 관행부터 바꿔야 합니다. 십삼 대 국회부터 지금까지 삼십이 년간 단 한 번도 정시 개원을 하지 못했습니다. 매우 부끄러운 일입니다. 법을 만드는 국회가 번번이 법을 어겨온 셈입니다. 이번에도 지각 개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삶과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 일할 시간도 모자랍니다. 천, 천금 같은 시간을 개원 협상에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여야 법에 정해진 날짜에 개원해야 합니다. 개원은 협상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난주 미래통합당 당선인들이 익숙했던 과거와 결별하고 새로운 미래를 펼치겠다고 결의한 바 있습니다. 국회의 새로운 미래는 법을 지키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국회법에 정해진 날짜에 반드시 개원해야 합니다. 미국, 영국 등 주요 선진국에는 우리와 같은 개원을 위한 협상은 없습니다. 정해진 원칙에 따라 상임위를 배분하고 정해진 날짜에 개원을 합니다. 국민들은 이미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치에서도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합니다. 국회가 중심이 되어 정치 선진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K국회, 국회 구성원들이 만들어야 합니다. 그 출발은 이십일 대 국회 정시 개원입니다. 미래통합당의 적극적인 협조를 바랍니다.